넷플릭스 인기 한국 영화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10위는 기생충. 전 세대 관객을 사로잡으며 꾸준히 인기 차트에 오르는 대표작입니다. 9위는 판도라. 원자력 발전소 사고를 다룬 재난 영화입니다. 8위는 20세기 소녀. 1990년대를 배경으로 한 청춘 로맨스 영화입니다. 7위는 발레리나. 복수를 다짐한 여성 암살자의 이야기를 그린 액션 스릴러입니다. 6위는 더 콜. 시간을 초월한 통화를 통해 과거와 현재의 두 여성이 연결되면서 벌어지는 미스터리 스릴러입니다. 5위는 부산행. 좀비 아포칼립스 장르를 대중화한 전설적 작품으로 꾸준히 인기 순위 상위권입니다. 4위는 승부. 바둑 전기 드라마로 극장 개봉 후 넷플릭스에도 동시 공개되어 인기를 끌었습니다. 3위는 검은 수녀들. 슈퍼내추럴 스릴러 영화로 검은 사제들의 스핀오프 작품입니다. 2위는 계시록. 웹툰 원작의 미스터리 스릴러로 탄탄한 연출과 배우들의 열연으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1위는 대가족. 극장 개봉 후 부진을 겪었으나 넷플릭스 공개 후 역주행을 기록한 가족 코미디입니다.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